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김두현이요.
선생님 말고요.
아, 샤를로스 디 이나리우스입니다.
에?
샤를로스 디 이나리우스요.
어쩌다가 이름을 그렇게 지었어요?
다른 거 다 불러봤는데 이게 반응이 제일 좋아서요.
샤를로스 디 이나리우스야, 안녕. 어머, 진짜 반응이 있네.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아, 슬개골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요.
그럼 엑스레이 먼저 찍어볼게요.
네.
샤를로스 디 이나리우스야, 가자.
아유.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저희 바다가 밥을 잘 안 먹어서요.
바다가 왜 밥을 안 먹었을까? 사료가 맛이 없었나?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우리 바다 말도 잘하네.
오늘은 빼고 해도 돼, 오빠.
얘가 왜 이러지?
오늘은 안전한 날이야.
응, 선생님이 안전하게 진료해줄게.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진료 좀 보려고 왔습니다.
아, 손님, 여긴 동물병원이라 사람은 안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얘가 술만 먹으면 개가 되거든요.
니도 이번에 같이.
난 사람이잖아.
돼지잖아, 살찐 거 봐라.
죄송합니다, 손님. 진료에 방해돼서 그러는데 좀 나가주시겠어요?
아, 그럼 나가야지.
4차 가자, 4차.
3차 가야지, 3차.
야, 이 돼지야, 여기가 3차니까 나가면 4차지.
아이, 맞다, 맞다. 가자, 가자, 가자. 수고하세요.
아, 언니 고마워요.
이런 일 가끔씩 있어. 우리 이따 치맥고? 아, 완전 좋죠. 우리 이 앞에 새로 생긴 데 가자. 닭다리살이 야들야들하니 좋더라고. 닭가슴살도 퍽퍽함이 하나도 없어. 닭똥집도 맛있고 닭발도 맛있다.
맛있겠다.
꼬꼬야, 듣지 마.
어머,
닭이 여기를 어떻게 왔대?
동물병원이니까 왔지.
아, 맞네.
이제 예약도 없지?
네, 원장님.
근데 오늘은 좀 한가하네요.
이러면 나가린데.
안녕하세요. 지금 진료하죠?
아, 네.
들어가자. 들어와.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서 오세요.